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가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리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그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믿음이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안에 거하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열매를 많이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명에 순종하여 서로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 안에 거하는 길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포도나무로 상징되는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했기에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가 되셔서 그들을 가지로 삼으셨습니다. 가지가 되어 자기 안에 거하는 사람에게 참 지식과 참 생명을 공급하셔서 그로 하여금 사랑과 순종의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께 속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않는 사람을 심판하시지만 열매를 맺는 사람은 열매를 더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손질해 주십니다. 손질의 과정이 아프고 불편할 수 있지만 그 과정을 통해 속이 꽉 찬 열매를 풍성히 맺게 될 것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자신의 깨끗한 가지로 삼아 주셨지만 열매를 맺기 위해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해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은 예수님과 사랑의 사귐을 나누는 것이며 예수님의 진리와 생명을 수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거함은 선물이지만 거함의 유익을 누리며 열매를 맺는 데는 우리의 의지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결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게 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임이 입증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합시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려면 예수님의 계명을 지켜 순종해야 합니다. 계명을 지키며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기쁨이 충만할 것입니다. 그 기쁨은 예수님이 하나님 안에서 누리시던 기쁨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기쁨을 누리는 방법은 순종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계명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진리를 가르쳐 주시며 우리를 종이 아닌 친구로 대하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자기 목숨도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로 사랑하는 열매를 맺으라 하시며 모든 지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사랑은 최고의 계명이며 최고의 순종입니다. 기도, 예수님 안에 힘써 거하며 사랑과 순종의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